백설공주.
옛날 옛날 아름다운 백설공주가 살았어요. 그 공주는 새어머니인 마녀에게 쫓겨나 난쟁이 집에서 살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백설공주에게 끔찍한 일이 생기는데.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님이십니다.
뭐라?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다고?
예, 지금 일곱 난쟁이 집에서 살고 있으십니다.
그렇단 말이지. 백설공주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지금 당장 백설공주가 있는 곳을 보여줘 보거라. 백설공주가 살고 있는 난쟁이 집은 리모델링하고 있는 중이군. 오호라! 산업 현장에서 제일 위험한 방동제! 이걸 이용해서 죽여야겠군. <laughs> 여기군. 때마침 점심시간이구나. 좋았어. 방동제로 변신해서 식탁 위에 있으면 물인 줄 알고 마시겠지? 방동제로 변신! <laughs> 이제 백설공주가 이 방동제를 마시는 일만 남았군. 오늘은 제가 맛있는 요리를 해드릴게요.
아이, 고마워요. 매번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고 저희가 일하는데 힘이 나네요.
여기서 난쟁이님들이랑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한데요.
<laughs> 저희도 좋아요.
짜잔! 이제 다 됐어요. 아, 음식을 했더니 목이 마르네. 물 좀 마셔야겠다. 그래, 마셔라. <laughs> 빨리!
백설공주님! 왜 쓰러지신 거지? 백설공주님!
무슨 일이요?
백설공주님이 물을 마시고 쓰러졌어요.
물을 마시고 쓰러지다니, 그 물이 어디 있어?
아, 여기요.
아니, 이것은 방동제! 어서 119에 신고하세요.
119죠.
방동제 안전수칙 1. 방동제를 조금이라도 마셨을 경우 바로 119에 신고하고 옆으로 눕혀서 구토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백설공주님이 사단나셨다.
다행이야.
어? 아니. 방동제 안전수칙 2. 방동제를 사용하고 남은 뒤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용기에 담지 않도록 해야 한다. 방동제 안전수칙 3. 방동제를 부득이하게 담았다면 물질의 이름과 위험함을 크게 적어놓아야 다른 사람들이 물로 오해하고 먹지 않는다. 방동제 안전수칙 4. 방동제는 절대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장소에 보관하지 말아야 한다. 방동제 안전수칙 5. 취급 근로자가 쉽게 알 수 있고 안전한 장소에 보관해야 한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여 방동제 안전수칙을 꼭 지키겠습니다.
백설공주, 괜찮소?
전 괜찮습니다. 왕자님이 절 구해주셨나요?
그렇소.
<laughs> 분하다. 백설공주 죽이기 결국 실패.
백설공주는 방동제를 마셨지만 똑똑한 왕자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고 그 후 오래오래 왕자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